장기렌트를 진행할 때 가장 먼저 보셔야 될 영상, 바로 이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2023년 6월 장기렌트 견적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자동차와 기아자동차의 각 차량들을 세그먼트별로 분류를 했고요. 그 세그먼트별로 견적을 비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자동차 생활에 여러분들의 편이 되어드리는 오토브라더스 김실장이고요. 저희가 만들어 놓은 이 견적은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렌트사의 견적을 기준으로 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견적을 받으셨다면 이 견적이 더 높을 수도 있고 낮을 수도 있습니다. 그냥 딱 처음 진행할 때 아, 이 정도 금액 정도면 생각하면 되겠구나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정확한 견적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디테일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깡통 차량이라고 하죠. 옵션 하나도 않는 기본 트림 차량부터 시작해서 중간 트림, 가장 많이 계약하는 중간 트림, 그 다음에 풀옵션으로 해가지고 견적을 딱딱딱 비교를 해드린 거고, 렌트 조건 같은 경우에는 48개월 2만 킬로, 초기 비용 하나도 없이 만 26세의 정비 불포함 국민 조건으로 진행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풀옵션 같은 경우에는 썬루프도 포함이 된 거고 사륜도 포함이 된 거니까 그것도 참고해 주시고, 액세서리 옵션은 포함하지 않았습니다. 튜온이나 H제뉴인 같은 경우에는 포함을 하지 않았고, 혹시나 이거보다 좀 싼 견적 받으셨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견적의 차이는 한 플러스 마이너스 5만 원 정도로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보증금을 혹시 넣으신다 그러면 우리가 1천만 원 기준으로 했었을 때 뭐 한 3만 원부터 5만 원, 많게는 7만 원도 이제 견적의 변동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프에 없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요 차량가 기준으로 좀 비슷하게 좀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기차는 따로 별도로 문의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보조금을 어떻게 받냐에 따라서 가격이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저희가 따로 전기차는 올리지 않았습니다. 표에 보시면 모닝은 27%, 뭐 캐스퍼는 42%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이게 잔존가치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잔존가치가 높으면 월 임대료가 낮고 잔존가치가 낮으면 월 임대료가 높은 겁니다. 이 표에 보시면 이렇게 파란 색깔 선이랑 주황 색깔 선이 잘 맞닿아 있다, 가까이 있다, 그럴 경우에는 가장 최적의 견적이 나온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차, 캐스퍼, 모닝, 레이를 한번 보게 되면 가장 알맞은 견적으로 보면 캐스퍼 1.0과 캐스퍼 1.0 터보가 되겠죠. 월 임대료를 보시면 차량 가격이 캐스퍼 같은 경우에는 1,800만 원가량이 되는데 모닝은 1,500만 원임에도 불구하고 월 임대료의 차이가 크지가 않은 거죠. 이게 왜 그런 거냐? 잔존 가치가 높으면 월 임대료가 낮기 때문에 캐스퍼로 진행을 했을 경우에는 차량 가격이 높더라도 월 임대료가 낮게 되는 거죠. 경차로 장기 렌트를 진행한다. 저라면 캐스퍼 차량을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저번 달에 비해서 월 임대료는 얼마나 차이가 있느냐? 경차 같은 경우는 차이가 하나도 없습니다. 여태까지 1월부터 쭉쭉쭉쭉 월 임대료가 내려왔거든요. 현재 6월 달 기준으로 했었을 땐 이제 더 이상 내릴 건 없나 보다, 이제 좀 안정기에 들어갔나 보다 정도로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차량 가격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조금 떨어지는 것들도 있긴 합니다. 참고하도록 하시고, 준준형 세단으로 한번 넘어가 보면 아반떼랑 K3 비슷비슷하긴 한데 아반떼 LPI 차량 같은 경우는 잔존 가치가 너무 낮기 때문에 우리가 차량 가격이 높아서 월 임대료가 또 높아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반떼나 K3를 진행한다고 하면 LPG 차량만 아니면 상관없을 것 같아요. 네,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도 지금 잔존가치가 굉장히 높아서 차량 가격이 높지만 가솔린하고 차이가 크게 나지 않기 때문에 시내 주행으로 많이 주행을 하신다고 하면 하이브리드 차량 진행하시는 것도 결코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아반떼랑 K3 뭐 견적 변화 그렇게 크게 없습니다. 자, 아반떼가 조금 오르긴 했지만 자, 견적 차이 그렇게 크지 않고요. 대단히 지금 인기 많은 소형 SUV 차량 셀토스, 베뉴, 코나, 니로를 한번 쭉 비교를 해보면 어떤 차량이 좀 더 유리하게 계약을 진행할 수 있을까라고 보면 코나 하이브리드가 잔존가치가 53%인데 월 임대료가 지금 60만 원대로 진행이 가능하겠습니다. 중간급 기준으로 했었을 때요. 차량 가격이 굉장히 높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수월한 견적을 보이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대부분 많이 하는 것들은 셀토스 1.6 터보로 가장 많이 하시는데 2,600만 원 중간급 트림으로 했었을 때 50만 원 초반대는 생각을 하셔야 된다. 네이버나 이런 데 검색을 했었을 때 광고를 보시고 3, 40만 원에 계약이 가능하다 뭐 이런 걸 보셨을 건데 아마 거기에 조그맣게 보시면 선수금 30% 기준 뭐 이렇게 써져 있을 겁니다. 월 임대료를 미리 낸다면 당연히 그 가격으로는 가능하죠. 근데 초기 비용 없이 계약을 진행하려고 한다면 50만 원 초반대는 보셔야 되는 겁니다. 셀토스, 베뉴, 코나, 니로 저번 달에 비해서 월 임대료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면은 그렇게 큰 차이 없네요. 동일하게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중형 세단 소나타 K5가 있는데요. 소나타 같은 경우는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차량 가격의 변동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한번 견적 쭉 살펴보면 역시 LPI 차량은 꼭 인수하실 분들만 진행하시는 게 좋은 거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잔존가치 높은 거 따져보면 K5를 한번 보면 될 것 같은데 K5 2.0 가솔린, 그 다음에 소나타 2.0 가솔린을 보시면 잔존가치 굉장히 높죠. K5나 소나타 중간급 다들 많이 하는 트림으로 진행한다고 하면 아까는 셀토스는 뭐 50만 원 초반대로 진행한다면 지금은 한 55만 원에서 58만 원, 소나타 K5를 진행할 땐 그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된다로 보실 수 있겠죠. 저번 달에 비해서 견적 그렇게 변동도 마찬가지로 없습니다. 준중형 SUV 차량 투싼과 스포티지를 한번 넘어가 볼 텐데요. 투싼과 스포티지 계약 진행하려고 그러면 내가 어느 정도 금액은 생각을 해야 되는가 라고 봤었을 땐 지금 잔존가치 제일 높은 게 투싼 하이브리드하고 스포티지 하이브리드인데, 스포티지나 투싼을 가솔린으로 진행하게 될 경우에는 60만 원 초반대는 생각을 하셔야 된다. 중간급 트림 기준으로 했었을 때. 근데 투싼이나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를 진행하신다 그러면 가솔린에 비해서 한 4만 원, 5만 원 정도만 추가를 해주면 여러분들 그 기름값 아낀다고 생각하면 4, 5만 원 정도는 충분히 괜찮을 것 같거든요. 시내 주행 많이 하시고 키로수 좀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하이브리드로 차량 진행하시는 것도 결코 나쁘지 않은 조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투싼과 스포티지는 일단 기본적으로 60만 원 초반대부터 60만 원 중반대까지는 생각을 하신 상태에서 견적을 좀 문의를 하셔야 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저번 달에 비해서 견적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고요. 중형 프리미엄 세단 G70, 그 다음에 스팅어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스팅어는 이제 단종이니까 패스하는 걸로 하고, G70이 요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차량 가격도 올라갔고 2.0 터보가 2.5 터보로 변동이 됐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당연히 가격이 변동이 됐는데요. 일단은 G70 중간급 트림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장기 렌트를 진행한다, 다들 많이 하는 조건으로 진행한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기본적으로 90만 원 초반대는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 저번 달에 비해서 당연히 차량 가격도 올랐고 그 다음에 엔진 배기량도 올랐기 때문에 당연히 월 임대료도 인상이 됐죠. 준대형 세단 그랜저와 K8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그랜저랑 K8을 하려 그러면 일단은 어느 정도 금액은 생각을 해야 되는가. K8 2.5 가솔린 기준으로 해서 중간급 정도 보면 70만 원 초반대, 그 다음에 그랜저 2.5 가솔린 같은 경우도 70만 원 초반대 정도는 생각해야 다들 많이 하는 트림 기준으로 해서 계약이 가능하겠습니다. 잔존 가치도 55%로 진행이 되는 상황이고, LPI 차량 진행하시면은 무조건 인수를 한다고 목적을 하셔야만 LPI 차량을 권해드리는 게 좋겠다. 자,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는 가솔린하고는 좀 가격 차이가 좀 있네요. 네, 그래서 그랜저 하이브리드를 하신다 그러면은 88만 원까지도 생각을 좀 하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저라면 그랜저나 K8은 이렇게 주행거리가 그렇게 많지 않으시다면 가솔린으로 계약 진행을 하셔서 70만 원 초반대 정도로 계약 진행하시는 걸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가격 변동은 저번 달에 비해서 없고요. 그다음에 중형 SUV 차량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산타페, 소렌토, 팰리세이드까지 같이 좀 껴볼게요. 이 정도 트림에서 고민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차종 같이 한번 묶어봤는데요. 여기에서 압도적으로 우리가 계약 진행 많이 하고 있는 건 소렌토 하이브리드 차량이 되겠습니다. 뭐 산타페는 풀 체인지를 앞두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지금 논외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소렌토 하이브리드 1.6과 그 다음에 소렌토 가솔린 2.5랑 놓고 비교를 해본다 했었을 때 차량 가격 차이는 거의 한 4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실제로 월 임대료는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보입니다. 15,000원 정도 차이가 있네요. 그렇다면 굳이 가솔린을 할 필요가 없죠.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계약 진행하시는 게 좋고요. 하이브리드 차량을 구매를 하려고 한다. 굉장히 오래 걸려요. 하지만 지금 현재 렌트사별로 소렌토 하이브리드 차량들이 재고가 좀 넉넉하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희한테 즉시 출고할 수 있는 차량 여쭤봐 주신다 그러면 바로 저희가 안내해 드릴 수도 있고, 저번 달과는 그렇게 가격 차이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GV70 한번 같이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은 중간 큰 트림 기준으로 했었을 때 2.5 가솔린 기준으로 해서 한 100만 원 정도는 생각하셔야, 아, 내가 지금 이렇게 GV70을 무담보로 이용할 수 있겠구나. 보증금 1,000만 원을 넣어준다. 그러면 제가 볼 땐 한 5만 원 정도는 월 임대료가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만약에 여기서 선수금 1,000만 원을 넣는다. 100만 원 정도에서 여러분 한 22만 원, 23만 원 정도는 떨어집니다. 자, 그렇게 되면 한 80만 원대에서도 운영이 가능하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GV70 차량 가격 5천만 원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대부분 무담보로 승인 나는 것도 좀 어렵긴 한데, 대부분은 이제 월 100만 원을 내는 것보다 미리 선수금 1,000만 원, 2천만 원 정도 넣어서 월 임대료 좀 부담 없이 쓰시는 경향들이 많습니다.
월 임대료 차이 저번 달하고 당연히 없이 동일하고요. 대형 세단 G80, K9, G90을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 자, 일단은 요 정도 급에서는 이제 월 임대료 무담보로 진행한다 그러면 120만 원 정도 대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잔존 가치가 그렇게 좀 좋지는 않아서 대부분 요 정도 트림에서는 G80 2.5로 계약 많이 하시는데, 다들 많이 하는 거 기준으로 했었을 땐 110만 원. 하지만 옵션이 좀 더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좀 높아지긴 한데 요즘에는 대부분 한 120만 원대로 계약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무담보로 계약 진행하시는 것보단 보증금 1,500, 한 1,000만 원 요 정도 넣어서 진행하시는 편이고, 월 임대료가 떨어지는 걸 한번 확인해 보니까 한 1,000원 정도 대 떨어지셨네요. 네, 저번 달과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준대형 SUV 차량 한번 간단하게 한번 넘어가 보면, 모하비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한 달에 100만 원 정도 대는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 GV80 이제 곧 있으면 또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된다고 하는데 마찬가지로 G80이랑 비슷하게 120만 원 정도 대는 생각하셔야 요 정도 차량을 이용하실 수가 있다. 풀옵션으로 진행한다면 150만 원까지 생각하셔야 되는 거고, 월 임대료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제일 많이 하는 차량 중에 하나죠. 카니발 스타리아랑 묶어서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여태까지 차종들을 봤었을 때 비교할 수 없는 잔존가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거의 60%대까지의 잔존가치가 나오는데, 대부분 많이 진행하는 차량 카니발 3.5 기준으로 했었을 때 잔존가치 59%, 그리고 4천만 원이 넘어가지만 거의 70만 원 초반대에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가격 괜찮게 잘 나오고 있는 중이고요. 저번 달하고 가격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5월 달만 비교해 봤었을 때 가격 차이가 없는 걸로 보이지만 올해 초 1월부터 쭉 봤었을 때는 월 임대료가 거의 한 7만 원, 8만 원 돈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니발을 진행하시려고 한다면 적어도 70만 원 초반대까지는 생각을 하시고 장기 렌트를 알아보시는 게 좋다. 우리 영상에 더보기라는 버튼이 있는데 그 버튼을 딱 누르시면요, 저희 카카오톡 채팅을 들어갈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그 채팅방의 링크를 타고 들어오신 다음에 저 견적 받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저희가 바로 이제 설문 작성할 수 있는 링크를 넣어드릴 거고요. 네, 이렇게 우리 2023년 6월에 장기렌트 견적을 한번 쫙 비교를 해드렸는데요. 종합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일단은 견적의 변화는 저번 달에 비해서 그렇게 크지 않았다. 하지만 올해 1월 달부터로 놓고 쭉 봤었을 땐 계속 우하향으로 쭉 진행이 됐었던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볼 때는 앞으로도 지금 금리에 큰 변동이 없는 한은 지금 이 정도 금액을 계속 쭉 유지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금리가 떨어지면 더 떨어지겠지만 그렇게 크진 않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거의 안정기에 접어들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지금 6월달 한 달 동안 가장 많이 나가는 차종들 그 소렌토 하이브리드, 그 다음에 카니발 차량이 되겠는데 확실히 잔존 가치도 높고 옵션에 비해서 월 임대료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60만 원 중반, 70만 원 초반대까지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다들 많이 하시는 소렌토 하이브리드, 카니발 그렇게 진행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대략적인 견적 안내해드렸는데 여러분들 실제로 견적 궁금하시다고 하면 언제든지 저희 더보기에 있는 저희 오토브라더스 카카오 채팅방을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자동차 생활에 여러분들의 편이 되어드리는 오토브라더스 김 실장이었고요. 다음 달 7월 견적 들고 다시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안녕.